먼저 바쁜 의정활동 중에도 우리 학생수련원 발전을 위해 위원님들의 회한과 고객을 주시러 방문해 주신 교육위원회 진형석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환영하며 감사드립니다.
그 저 저 카라비너하고 안전줄이 어떻게 분리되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이게 안전롤러거든요. 안전롤러에는 안전고리가 하고 이런 식으로 채택을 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다른 보조장치는 없었나 이렇게 질문을 한번 하는 거거든요.
네, 이거 외에는 없습니다.
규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이상 규정, 규정이 맞게 돼 있나요?
거기 떨어졌을 때 더 이상 추락하지 않게 그물망을 설치할 수는 없었냐 이 말이죠.
네.
현재 그 줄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를 더, 두 개를 걸으면 하나가 빠지고 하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얘기를 말하는 것이고.
현장으로 이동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아영에서 상추해가지고.
어제 막 경사가 <laughs> 장난 아니죠.
짜리가 별도로 근데 그 삼백오 미터짜리.
튕겨가지고 그냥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합니다.
나는 거기에
이거 한번 체크해 주시거든요.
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어깨를 이렇게 매고 씌우는 거죠. 그러면 동시에 가겠습니다. 해서 하나,
하나 둘 셋 하시면 돼요. 같이 가자.
천천히 걸어가셔요.
하나, 둘, 셋 갑니다.
갑니다.
발, 발.
여기서 풀어졌으니까 한번 튕기고 이렇게
안전! 제일!